나 혼자 이거 먹어야지. 짜잔, 족발 완성되었습니다. 먹과 함께 짜잔, 밥과 함께 또 먹과 함께 짜잔, 알코올과 함께 하나 더 뭐와 함께 짜잔, 물과 함께 먹도록 하겠습니다. 1일 1식 족발. 자, 냠냠하도록 하겠습니다. 냠냠. 일단 하나 들고 김치 맞나? 무말랭인가? 넣고 그 다음에 여기 찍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탁 해놓고 보이십니까? 인가? 먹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, 먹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기는 해. 맛있기는 한데 직접 가가지고 먹는 것보다는 좀 떨어지긴 해. 그래도 그냥 먹을만하다. 맨날 이거 마시는 것 같아. 맨날 이렇게 술 마시는 것 같아. 근데 족발 오랜만에 먹네. 진짜 원래 난 족발 안 먹고 원래 잘 보쌈 좋아하거든. 족발보다 보쌈. 내가 먹어보니까 그냥 그래. 그래도 나는 보쌈이 더 좋아. 보쌈 먹고 싶다. 아, 보쌈. 보쌈도 먹고 싶다. 아, 먹어볼까요? 다시. 다시 한번. 다시 한번. 다시 한번. 짜잔.
떨어지려고 해, 떨어지려고 해. 일단 먹도록 할게요. 쌈 싸먹는 상추까지 싸지면 확 짜고 텐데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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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간히 사 먹어야겠어. 매일 김치볶음밥 또는 라면 이렇게 먹으니까 좀 그래. 그래서 좀 이렇게 몇 개 사 먹고 있는데, 괜찮아. 하루에 딱 하나씩 사 먹는 거야. 뚜루뚜루뚜 뚜뚜뚜 짠, 짠, 짜자잔. 먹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하루에 한 끼씩 먹게 되다니 대박이야. 1일 1식. 살찔 수가 없겠다 진짜. 으아! 운동도 해야 되는데. 으아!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맛있게 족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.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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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